1983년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비뇨기과 학회에서 자일스 Brindley 박사는 매우 기억에 남는 강의를 했습니다. 아마도 그 강의는 역사상 가장 기괴한 과학 강의일 겁니다. Brindley 교수는 혈관 확장제를 자신의 음경에 자가 주사하여 음경 발기를 유도하는 실험을 세상에 처음으로 발표했습니다. 어린이를 포함하여 가족이 듣는 강의 중에 갑자기 팬티를 내려 발기된 음경을 청중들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청중 앞에서 발기된 성기를 보여주자 앞줄에 앉은 여성들이 비명을 질러대어 호텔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그날의 그의 강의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Brindley 교수는 이 결과를 6개월 후에 논문으로 출판하였으며 이 연구 외에도 100편 이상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진정하고 용기 있는 괴짜 과학자였습니다. Brindley 교수의 이 연구는 20년 후에 인류의 가장 획기적인 약물 중에 하나인 비아그라를 만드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그의 기괴한 강의는 비뇨기과 역사의 한자리를 차지할 만한 명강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